무선 전동 예초기 추천 top three. 실롱 무선 충전식 예초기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와 두 개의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예초기가 잡초를 쉽게 잘라내는 성능에 감탄하며 플라스틱 날을 사용해도 충분한 절단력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또한 길이 조절과 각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안전성을 고려한 이중 스위치와 충돌 방지 철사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리뷰도 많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예초기를 통해 정원 관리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며 주말마다 잔디를 깎는 일이 즐거워졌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우스틴스 충전식 무선 전동 예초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사용법이 간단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어요. 무선이라서 작업 중 전선에 걸리적거릴 걱정이 없고 다양한 각도로 작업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강력한 모터와 날카로운 칼날 덕분에 잡초 제거도 쉽게 이루어지며 한 번의 충전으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어 배터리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소음도 적어서 이웃에게 방해가 되지 않으니 정원 관리가 한층 쾌적해집니다. 게다가 청소와 보관이 용이하니 관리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예초기는 효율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정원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유온 이십일 볼트 독일 기술 초강력 충전식 무선 예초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용해본 사람들은 이 예초기가 작지만 힘이 넘친다고 극찬하고 있답니다. 특히 경량 디자인 덕분에 여성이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편리하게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벌초 작업을 처음 해보는 분들도 쉽게 다룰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한 배터리 성능도 우수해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단점으로는 작동 버튼을 계속 눌러야 한다는 점이 있지만 힘주지 않고도 잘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전반적으로 믿고 구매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